자, 이제 아침 일어나서 지금 시간 일곱 시 이십삼 분. 아, 출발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야죠.
애원장,
밥 먹으러 갑시다.
애원장.
밥 먹고 출발.
라면 좀 줄까?
또 김밥, 또 라면을 나눠줍니다.
자, 먹어.
자, 먹어. 응. 한 입 해.
나 이거 이렇게만 먹어도 아침은 충분해.
한 입 해.
경주의 한 시골 마을. 유별난 의외로 정작 돛을 놀았던 어른들은
김밥이 참 밥이.
응, 먹어.
어디 가고 벌치기 수행하는 이들은 따로 있다.
아주 밥이 좋습니다. 밥이 좋아.
장인 장모님 대신 고기를 굽겠다 나서준 이 집안 사위들이다.
아, 이 횡성 김밥집 찾았는데 이 집이 되게 맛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어. 아, 아침 여기서 맛있게 먹었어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어, 진짜 맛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어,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김밥도 쌀이 일반 쌀이 아니, 이거 이게 수입쌀이 아니고 일반 쌀이고 밥이 맛있습니다. 섬강을 따라서 어, 강릉을 향해 아침 일찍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이 분 달리고 있습니다. 아침도 든든하게 먹었고, 아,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한적하고, 아, 쟤는 엄청나 자전거 잘 타. 엄청나 파워 힘이 좋아서 따라갈 수가 없어. 그냥 내 페이스로 가야지. 아, 여기가 어디냐, 하답산이면 동촌의 풍경, 펜션도 있고, 쟤는 저 멀리 가고. 아, 십이 킬로미터 오고 오늘 쉽니다. 아, 길이 한적하니 좋지. 아, 땀, 땀 좀 찍어줄까?
달 것도 나와. 아이, 찍은 자료가 없으면은 넣을 게 없어, 넣을 게.
저기가 저수지인가 막은 것 같은데.
음.
응? 여기 가면 이제 무슨, 무슨 횡성호인가? 횡성호수, 인공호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굉장히 길더라고.
가봤어?
지나갔지, 지나가면서 이렇게 차로.
아, 그래, 가봐, 그것도 가본 거니까.
자, 예, 힘들 때 멈출 수도 없고 가야 되니 세상도 하기 싫다고 어거지로 하는 거 진짜 짜증나는 일인데, 이런 거 생각하면 성질 낼 일도 없어요. 그죠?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예. 힘든 거 안 올라가 버리면 되잖아. 근데 미쳤다고 지금 올라가는 거야. 어? 왜? 저기를 넘어가야 되니까. 아, 이거 뭐 나와서 하는 거, 뭐가 좋은 게 나와서 하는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좋아서 해보고 싶어서, 좋아서 해봐도 해보고 싶어서, 해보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저질 체력이지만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하면, 내 인생을 그렇게 살아오듯이 최선을 다하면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해내잖아. 조금만 올라가면 언덕 다 올라옵니다. 아, 이게, 이게 찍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준비하지 않으면 힘들 때는 뭐 안 사가 귀찮지만, 이거 안 하면 없는 거야, 남는 거 없는 거야. 진짜로 하기 싫어. 안 하고 가면 편해. 근데 이거 하나 남기고자 하는 거야. <laughs> 지나고 나면 머릿속에만 있고 영상이 없으니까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남겨놓으면 뒤에 기분이 좋아. <laughs> 아, 어, 다 온 것 같네. 저 앞에 친구는 지금 다, 다 갔네. 다 올라갔어. 엄청 힘 좋아. 나 이렇게 잘 타는 사람 진짜 몇 명 못 봤어.
내가 잘 탄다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하지만 그래도 나는 열심히 타니까. 하이크힐? 하이크힐 뭐야? 하이크힐 펜션? 레이크힐 펜션이다. 레이크힐 펜션. 아, 촬영. 밤 유혹에 빠져서 지금 오지도 못하고 밤 까고 있어. 밤 까고. 어디 밤 깠어? 있어? 어디 발 봐봐.
자, 한 개 먹어.
아이씨, 이 그게야?
자, 한 개, 한 개씩 먹어. 야, 이게 햇밤이야. 어?
응.
아, 이게 또 짝밤이네. 에이씨, 애인이 있어야 되는데.
밤. 앞에가 보이는 게 태기산 풍력발전소 애쓰십니다. 됐어요.
예.
태기산 여기 터널이 나왔네요. 이 터널을 통과할 것 같은데 십삼 분. 여기 터널이 자전거 도로가 넓어서 안전합니다. 다른 터널에 비해서 자전거 도로도 해놨네. 아주 좋아요. 지겨운 터널이 끝났습니다. 아, 또 엄청 지겹네. 어우, 지겨워, 지겨워. 오, 약간 오르막이어가지고 지겨워.
내가, 응?
아, 힘들었어? 어때 오늘 어, 결과가 다 왔는데 이제 오늘은 그냥 음, 오늘 시간 지금
힘들긴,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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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건 없어. 힘든 건 없고. 그냥 힘이 남으니까 좀 더 가자는 거야, 오늘.
두 시인데 두 시. 오늘 일찍 마치겠네?
그래, 아이, 내일, 내일은 너무 좀 빡셀 것 같으니까 오늘 좀 나눠, 나눠서.
근데 더 갈, 저기 더 갈 만한 곳이 지금 없어.
다리 밑에 노수 갈까, 그냥?
아, 고기가 굉장히 맛있겠는데, 응?
어. 내가 잘 구웠지.
너 집을 잘 선택했다.
어?
선택을 잘 선택했어.
아, 또 뒷말이야. 또 그렇게 해주니까 또. 기분,
아니야, 집에 뭐, 집에서 우리 고기가 좋다지 뭐, 맨날 좋은 고기 사.
내가 아부름이 없어.
좀 불 좀 줄여야 되겠지?
아, 김치 맛있겠다, 야. 응?
야, 같이 가자. 야,
김치도
야, 이게.
노란 게,
자, 반찬 탐색을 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소세지.
어우, 야, 제대로 익었다. 아우, 음, 맛있네.
진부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비가 그냥 이 정도로 조금씩만 와야 되는데 비가 떨어지면 이제 큰일 난데. 진부에서 횡계까지 갈 예정인데, 아, 비가 안 와야 되는데 뭐 비가 오네요. 육 번 도로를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 좀 더 가려고 하다 보니까 오대산 쪽으로 안 가고 횡계 쪽으로 가서 횡계에서 숙박하려고 횡계 쪽으로 하겠습니다.
말자고.
어?
삼만 원 이상 하면 자지 말자고.
여기 모텔 왔는데 모텔 보고 여기 마음이 변해가지고 여기서 쉬재요. 여기 해장국집도 있고. 횡계 가지 말고 조건이 좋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얼마나 모르겠네. 여기 장사를 안 해요. <laughs> 예. 모텔 영업을 안 하네. 그러면 결국에는 횡계, 횡계까지 가야 됩니다.
네.
횡계까지 가요.
출발.
출발! 오대산으로 가 빠지는데 우리는 직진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육 번 도로로 강릉 가는 길로 사백오십육 번 횡계로 하겠습니다.
뭐라고 질문이 뭔데?
팔 킬로미터 남았다고.
<laughs> 힘들어, 힘들어.
횡계, 횡계까지 팔 킬로미터 남았고, 그러면은 강릉까지, 강, 강릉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도 못 남은 것 같은데?
음, 이십, 이십 몇 킬로.
거기 가면 이십 몇 킬로미터 남았는데, 유혹이 생겨? 너무 밤이 깊었잖아.
생각이 깊어져. 싸버릴까 그냥. 오늘 싸버려?
<laughs> 아유, 참고 그냥 여기서 좀 쉬었다가 내일 여유롭게 귀가합시다.
좀, 좀 더 세게 말려.
<laughs>
<laughs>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오니까 욕심이 생기는가 봐요. 그래도 밤 늦었으니까 이제 가면 깜깜해질 거야. 그래서 쉬고 내일 아침에 강릉으로 가서 물회를 먹든 회를 먹든 그리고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이제 횡계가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야, 지겹네요. 삼 킬로미터. 횡계로 들어갑니다. 이제 내리막만 오 킬로미터. 조심 조심. 바람이 차갑습니다. 아, 십오 도 나오겠다. 십오 도.